오늘 우리 백합꽃하고 한번 놀아볼까요? 너무 늦게 와서 미안해요. 이렇게 아름답게 피던 꽃을 제대로 못 보고, 정말 오늘 이렇게 만나니 너무 반갑습니다. 내가 사랑하는 백합꽃하고 시 한 수를 읊어볼까요? 흔들리며 피는 꽃, 도종환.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어디 있으랴. 이 세상 그 어떤 아름다운 꽃들도 다 흔들리면서 피웠나니, 흔들리면서 줄기를 곧게 세웠나니, 흔들리지 않고 가는 사랑이 어디 있으랴. 낭독 이영숙이었습니다.